안녕하십니까, 진류범티비의 죄수진우. 어휴. <laughs> 시작.
안녕하십니까.
아!
진류범티비의 재수 범석입니다.
바퀴벌레. 범성님, 벽면을 보지 마세요. 변기 쪽을 보지 마세요. 보면 안 되는 걸 봤거든요.
아, 바퀴벌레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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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범성이 보셨다. 여러분, 저희 빨리 가도록 합시다. 예, 빨리 가, 가죠.
저희 경찰이 저를 차출한 걸 알면 어떡하죠?
그러면은 또 잡히는 거죠, 뭐. 얍, 얍. 네, 범성님 놔두고 가겠습니다.
저기요, 진호티비님.
범성님 어디 계세요? 어, 왔, 오셨네. 아! 뭐지?
기다리겠습니다, 진호티비님.
안 사. 얍, 얍, 얍. 와하하. 어? 여기서 막 분명 막 처형당한 귀신이 나오거나 막 그런 거 아닐까요?
네, 나옵니다.
아, 뭐야 저 귀신은. 못생겼어. 처녀 귀신이다, 처녀 귀신.
쫓아오는 거 아니겠죠?
아, 경찰을 우리가 탈출한지도 몰라요. 어라라? 오라라, 오라라, 오라라. 저기 경찰관님 죄송했습니다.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가고 싶어요, 가고 싶어요.
허!
아빠.
범성님 저 왔거든요?
네.
뭐야 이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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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구나. 점프맵 고수 이 진호님의, 어? 범성님 어디 계시지? 범성님 일단 뒤 도지 보지 말고 달려요 일단. 뭐야 이건? 아, 없어지는구나 이렇게 하면. 그럼 빨리 가야겠네.
으아!
어! 어, 저거 되게 무섭네. 뭐지?
뭐가 무서워요?
전기울타리잖아.
무슨 사람들이 이 사람 나빴네. 나빠.
범성님 도대체 어디 계시는 거? 아, 아! 범성님 살려주세요.
왜요?
무서워요.
우와!
무서워요. 살려주세요.
그러니까 왜 영상을 왜 걸르고 있는 거죠?
아! 진짜 이 나쁜 놈들.
저도 이거 하기 싫.
이런 이런 나쁜 괴물, 나쁜 괴물, 못된 괴물, 못된 괴물.
괴물이 아니라 경찰입니다.
제가 뭔 경찰에 이 괴물이야.
경찰도 괴물이라고. 눈알 없는 거 봤잖아. 아, 살려줘. 나한테 왜 이러는 거야. 어, 어, 나, 어?
콱, 콱, 콱.
어, 아, 이런 잔인한. 여기 경찰서 맞죠?
왜요?
분명 여기 경찰서가 아니에요.
왜요?
여기는 분명, 어, 미친광이 박사의 연구실이에요.
응.
아!
네. <laughs> 그놈이 바로 저 경찰서를 만든 건가요?
맞아요. 오, 깜짝아. 오, 여기도 또 불길하게 생겼네, 또. 오, 오, 야. 오, 오, 야. 오, 불길해. 오, 불길해. 오, 오, 불길해. 오, 오, 불길해. 아, 살려주세요. 아, 아, 살려줘. 못생겨.
어, 여기 불길해.
못생겼어.
어, 여기 불길해. 어, 여기 불길해.
저 잘생겼으니까 한 번만 봐주세요. 아! 아, 저 올라가는 거구나. 경찰 아저씨 나보다 못생겼는데. 경찰 아저씨 제가 저 잘생겼으니까 봐주세요.
이놈들 쫓아오는 건가요? 이놈들?
아, 걔는 안 쫓아올걸요? 누군지 모르겠지만. 어? 어.
걔네 부하들 아닌가요?
무서워! 뭐야, 깜짝아. 아, 떨어진 줄 알잖아. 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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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골 바가지.
여기 진짜 경찰서 맞습니까?
아. 나도 저 해골처럼 될 수도 있겠다. 진짜 돼버렸어, 해골. 안 사! 너 무서워요.
네, 저도입니다.
진짜 공, 이게, 여러분, 제가 약속드린 그 공포게임은 이걸로 하도록 하죠. 어때요?
이쪽은
좋으면은 댓글에 좋다고 하고, 싫, 싫으면은 싫다고 하세요. 나중에 묘비님도 같이 하게.
불길한.
전 싫다고 할 거예요. 한 명이라도 있으면 할 겁니다. 전 싫다고 할 거예요. 이거 어떻게 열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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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어서. 그 선생님이랑 비슷한 것 같은데? 그 티처 선생님?
네, 그러게요.
어, 뭐야, 여기. 어.
그 티처 선생님이랑 완전히 똑같아요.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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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오? 아! 아, 살려주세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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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놀랐네. 이거 어디로 가야 하는 거야?
뭐야, 여기 없어?
아니, 경찰이 왜 이렇게 빨라?
어, 여기가 탈출구인가? 탈출구다. 응? 가면 또 아저씨 나오겠지?
이름 내줘요.
응, 맞았어. 아저씨, 제가 더 잘생겼으니까 이번 탈출을 봐주시면 안 될까요? 무효, 무효. 안 된대.
아, 이거 어떻게 탈출해?
아저씨 못생겼어. 나보다 못생겨가지고 자랑스럽나 뭐요. 얍. 얍. 경찰 아저씨, 제가 더 잘생겼으니까 봐주세요, 좀. 어, 올라오잖아, 저거. 아, 농락시키려고 했는데 이건 생각 못했네.
아, 저 아저씨 너무 끔찍해요.
아저씨 괴물.
괴물 아저씨.
아, 놀리면 안 되겠다.
아, 저쪽이네, 저쪽이야.
아, 잠깐만! 아! 뭐, 어디에 지포차 봤는데. 얍. 얍, 얍. 경찰 아저씨 온다. 경찰 아저씨 온다. 경찰 아저씨 온다. 오, 경찰 아저씨 올라온다. 경찰 아저씨 올라온다. 응, 나 내려갈 거지, 이롱. 따라 내려오면 더 좋. 가고 싶죠. 가고 싶죠. 가고 싶죠. 불길한데.
저 친구 아직도 자주.
진짜 불길한데. 아. 어, 어쩌라는 거지? 씨 일, 씨 이, 씨 삼, 씨 사.
어쩌라는 겁니까, 이게.
아. 어, 이 번 아니고.
저 너무 이 경찰차가 짜증나.
어, 일 번 아니고. 삼. 아줌마 못생겼어요.
응, 열렸다. 집 위에서 아무거나 막 하면 되는 거구나. 아저씨 나올 것 같은데. 어?
와, 변태야! 변태야! 와!
왜 그러세요?
아, 아니, 아저씨가 이번에 옷 안 입고 나오더라고요.
그럴 리가 없는데요. 범성님 눈이 이상한 거 아닐까요?
내 걸린 건가?
오, 경찰. 오, 경찰 나쁜. 아, 더러워. 그냥 탈출 안 하면 안 돼요?
그러게요.
탈출하는 게 더 고생인데.
네.
아!
저도 그렇다고 생각합니다.
어, 저 레이저 어떻게 피해요? 아! 에. 토, 토, 뭐라고요? 북이란 소리는 뭐- 아!
음... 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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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뚱. 음.
저녁 귀신이야, 뭐야.
아, 저길 어떻게 올라가? 올라가는 문제가 많아.
아! 아! 이거, 아! 하, 진짜 깜짝 놀라네.
저 이 게임하기 싫습니다.
저도요.
<laughs> 동갑이죠.
아, 잠깐만요, 잠깐만요.
저 이, 이 경찰 아저씨가 너무 싫어요.
아, 유령씨. 아, 유령씨!
<laughs>
나 저 유령이 제일 싫어.
전 경찰이요.
유령 너무 싫어.
경찰 너무 싫어. 농락당하는 경찰.
아, 뭐야, 여기로 가는 게 아닌가? 저기 갈 수 있나?
경찰님, 오지 말아주세요!
아까는 했었던 것 같은데.
명단님!
감독님, 왜 이렇게 안 보이시죠?
네. 저 아직도 이 부분에 있거든요. 죽음지, 가시.
아, 잠깐만요, 유령씨.
이 경찰 아저씨가 탈출할 틈에 시간을 안 주고 있거든요.
아, 저거 어떻게 가?
그래, 친구 미끼. 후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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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후차.
야, 범성님, 영상을 마칠까요?
저, 그것도 좋은 생각이라고 전 생각합니다.
범성님은 안 듣고 계시네요. 아, 잠깐만요. 아, 잠깐, 점프가 없어졌네.
영상 마칠까요?
예, 예.
네, 여기서 그만하도록 하겠습니다.
에이, 여러분 여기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계신 분은 어, 댓글 달아주시기 감사합니다.
네.
안녕히 계세요.
안녕히 계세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필수.